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신축일주 여자분의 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각 지지에 해당하는 다섯 개의 간지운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갑자운을 만나 편재와 식신운을 보면 경제활동에서 투기성을 보이며 특허, 납품, 발명으로 재물을 얻고 아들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소실로 자녀를 낳고 재물을 받고 부동산 투기나 증권 투기를 하여 이득을 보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좋은 남편을 만나거나 또는 부친의 후원이 있어 노력을 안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운을 만나 편재와 상관운을 보면 저술, 웅변, 음악, 중개로 투기하듯 재물을 벌고 부동산 투기, 인기가수, 무역중개로 돈을 벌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을 하거나 조모나 시조모 덕에 횡재하거나 딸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또는 금전으로 분쟁하거나 구설수에 오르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병자운을 만나 편관과 식신운을 보면 고통, 질병, 재해에서 경제활동하여 생활고를 극복하고 사업에 성공하거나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발전하고 특효약으로 고질병을 고치거나 천재지변에서 풍년으로 행복해지거나 아들을 낳아 행복하고 첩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계약 결혼이 본의 아니게 어려움이 있고 남편과의 문제를 아들이 해결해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병자운을 만나 편관과 상관운을 보면 고통, 질병, 재난에서 도적, 사기, 관재, 구설로 입건되거나 합병증이나 출혈이나 악성질환으로 신음하거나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어려운데 사기, 도난, 손재, 우환으로 사업을 실패하고 입건되거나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로 퇴직이나 휴직하거나 언론인과 정치인은 피로나 설화로 곤경을 치르거나 산후병으로 고통받거나 원치 않는 자식을 낳거나 비정상아를 낳거나 남편의 술주정과 가상탕진으로 힘든데 딸의 불효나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고로 고생하거나 또는 재혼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무자운을 만나 편인과 식신운을 보면 편인이 식신을 극함으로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질병, 불면증, 가스중독, 식중독, 심신불안이나 공포증을 겪고 사업인은 배신, 사기, 돌발사고, 경기침체, 사업부진으로 파산당하거나 직장인은 실직, 좌천, 회사의 불황, 조업 단축으로 생활고를 겪고 직장이나 주거를 자주 이사하고 사업 종목, 종목을 변경하고 아들 보기가 어렵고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자운을 만나 편인과 상관운을 보면 합의됨으로 교육계, 예술계, 음악, 인기업으로 명성을 얻거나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만들고 또는 권모술수, 오만불손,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여 사회적 지탄을 받거나 오락과 유흥에 빠지거나 질병에 걸려 가산탕진을 하거나 허영심으로 또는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거나 딸을 낳고 실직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경자운을 만나 비견과 식신운을 보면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이나 공익사업을 하거나 주식회사를 하거나 인간을 존중하고 상호 유대관계로 의식주가 풍족하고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친정의 도움을 받고 여형제 아들을 양육하거나 주변을 챙기니 지출은 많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킵니다. 남자복은 있고 있어서 유, 남자복이 있고 유흥업이나 요리솜씨로 금전운도 있는 운이 옵니다. 경자운을 만나 비견과 상관운을 보면 형제 친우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고 공동연구하고 중개업을 하고 가수생활을 하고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하고 또는 형제나 친우를 돕다가 손재하거나 가정이 파탄날 수 있거나 충고를 듣지 않고 딸을 출산하고 질투로 파탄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신축일주 여자분이 임자운을 만나 식신과 식신운을 보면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많고 노력은 많으나 얻는 것은 적고 의식주 활동으로 남편을 극함으로 남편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또는 의식주가 안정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여 풍만해지거나 대범하고 관용이 넓어 남에게 해를 주지 않으나 또는 익사의 위험이 있고 아들을 거듭 낳고 고통을 받거나 남편의 사업이 안되거나 소화기 계통의 질병을 겪거나 유흥에 빠지기 쉬우나 공부를 하면 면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운을 만나 식신과 상관운을 보면 빈혈이나 정력과설이나 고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체력 낭비를 조심하고 공직자는 퇴직이나 구설로 불명예를 겪거나 일반인은 관재 구설이나 말실수로 화를 당하거나 경솔한 시작으로 실패하여 가정풍파를 겪거나 연이어 자식을 낳고 첩의 자식으로 남편과 이혼이나 유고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신축일주 여자분이 맞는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